아이는 몇 명 낳고 싶으세요?
제가 얼려놨거든요.
저 얼려놨어요.
이제 해동시킬까 해요.
이제 해동시킬까 봐요. <laughs>
와, 여기 멘트 장난 아니다.
여기 오신 거 후회하시나요?
우와.
여기 나오신 거 후회하시나요?
예. <laughs> 혹시 없으세요? 염치 그런 거?
혹시
네. 그런 거 아니죠?
혹시 아 진짜 머리 아파.
네.
어딨더라? 야 성혁아, 다음 주에 우리 카피 뭐 찌끄린다 그랬지?
그거 카톡으로 링크 보내드렸잖아요.
아씨, 링크가 어디 있더라? 아, 친구가 쇼츠 찍으라고 링크 보내주는데 그 링크는 어디 갔지? 여기 근처 예쁜 카페 저장해놨는데 링크 어디 갔냐 진짜. 아 진짜 메모장, 카톡, 노션 링크가 너무 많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받아온 오늘의 광고, 링크 큐레이션 앱 링픽입니다. 오! 이게 흩어진 링크들을 한 곳에 모아서 정리를 하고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분류를 해주는 어플인데요. 맛집, 쇼핑, 뭐 등등 링크들을 보통 뭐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나 인스타 저장하기 막 이런 걸로 해두시잖아요. 이렇게 흩어진 링크를 링픽에 저장하세요. 그러면은 링크 내용을 에이아이가 요약을 해줘서 긴 영상, 기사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이렇게 요약을 해줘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링크들을 원하는 제목으로 폴더를 생성해서 링크 분류도 가능합니다. 심지어 친구를 초대해가지고 친구한테 공유도 가능해요. 제가 나에게 보내기로 쇼핑 링크들을 저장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거 사용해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정리의 끝판왕이랄까 이게? 이게 지금 요새 완전 저의 필수 앱이거든요. 진짜 이게 왜 이제 나왔는지 모르겠어. 이 앱 만드신 분 정말 천재입니다. 사랑합니다. 자, 이제 제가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저장하고 싶은 상품 or 링크를 공유 버튼을 누르세요. 그리고 링픽 앱을 누르기. 전체 공개, 비공개 선택 후 메모장에 남기고 싶은 내용 작성 후 링크 저장 누르기. 생각보다 진짜 간단하죠? 제가 원래 엄청난 기계치인데도 아주 아주 간단해서 아주 꿀, 꿀, 저 뭐라고요? 이 링픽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가 있는데요. 어플을 깔고 인스타를 팔로우 하시면은 이 보이시죠? 이 뉴욕 미슐랭 출신 어, 이승준 셰프님께서 만드신 이 닭강정 한 개를 사시면 plus one, 두 개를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고 싶은 거 다 넣고 아이디랑 갖고 싶은 이유 유튜브 댓글 남겨주면 내가 다 사줄게! 이벤트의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깔끔하게 링크도 정리하고 닭강정도 두 배로 먹고 링픽으로 한번 즐겨보자고요.
안녕하세요, 고지랭이 여러분들. 저는 그냥 고우리의 고우리입니다. <laughs> 그날이 왔어요. 여러분이 그토록 바라시던 그날.
얼씨구.
자, 오늘 게스트 저의 노예 일 호 조현영 양입니다. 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laughs>
아뜨기나 요새 댓글에 우리 언니 얼굴밖에 얘기할 게 없는데! 어? 니네가 자꾸 이렇게 부추기면 진짜 채널 뺏긴다고.
어떠세요? 이렇게 눈 뜨고 코 베인 상황이.
아니 어차피 우린 가족 같은 사이잖아요. <laughs> 언니가 잘 되면 너무 좋고 이제
예. 아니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뭘 언니가 준비해?
너 오늘 내가 준비한 거 들으면은 너 좋다고 할 거야.
뭔데?
소개팅.
뭐야, 아바타 소개팅이야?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니 나 그때 딘딘이랑 소개팅 해봤어.
<laughs> 그때 까였잖아. <laughs> 아니 어쨌든 오늘 제가 섭섭치 않은 분으로.
아 이러다가 당했다고 그때도.
<laughs> 아니야, 이번엔 달라.
아 진짜?
네가 그토록 원하던 테토남!
어. 와!
<laughs>
어? 덱스야?
테토남!
덱스.
백스?
덱스님이셔?
아직 우리 채널이 그렇게까지는.
언니 채널이 아니라 내 채널이라고!
<laughs> 아니 애프터 오늘 어떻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몰라요. 솔직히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진짜 소개팅하러 나오겠습니까?
아니 또 모르잖아.
모르는가?
<laughs> 아니 근데 소개팅을 했을 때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우리가 신호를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일단은 내가 좀 먹을거리를 좀 깔아놓을 테니까 너가 딱 먹고 너가 마음에 들면 맛있다, 맛있다.
어. 아씨.
<laughs> 아니면 딴 거 뭐 네가 생각해봐.
음, 달다. 아이, 달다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아이써! <laughs>
퇴!
아이써!
퇴! 퇴! 알겠어. 자, 저는 그럼 준비를 하고 오겠습니다.
진짜 이따 봐요, 언니.
어, 다리 오므리고. 어.
어, 그래, 그래.
<laughs> 아니 근데 현영이 지금 표정이 진짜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안녕하세요.
목소리 왜 저래?
음, 맛있다. 아, 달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왔어 왔어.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팬이에요.
어, 저도 잘 보고 있었습니다.
그, 아, 진짜요?
네. 아, 앉으, 네.
아, 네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네.
그, 얼마 전에 <laughs> 워터밤 나오신 거, 아, 잘 봐, 봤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 제가 감사합니다.
네?
춤을 너무 잘 추시더라고요.
춤을 너무 잘 추시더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거 동영상 백 번 봤어요.
제가 그거, 제가 그거를 한 백 번 정도 봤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하이라이트만 꼭꼭 집어가지고.
아, 네. 어디 뭘 꼭꼭 집어요? <laughs> 뭐라고?
내가 확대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확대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아, 다행이네요.
아쉽게도.
<laughs> 네. 아, 저는 뭐 감사하죠.
제 이상형이 사실 테토남이거든요.
네. 아, 테토남.
본인이
저도 그저 그쪽에 가깝죠.
저도 그래 보여서 너무 오늘 행복해요.
아, 이상형에 부합한다는 말인 거예요?
아, 네네.
오, 감사합니다.
오늘 근데 옷을 많이 갖춰 입으셨네요.
네.
<laughs>
아, 혹시 그러면은 여름에 소개팅 하러 왔는데 민소매 티 입고 오는 남자도 괜찮아요?
아니, 약간 반팔 정도를 생각했는데, 아,
아, 반팔 정도? 전 예를 갖추려고 그래서 긴팔 입고 왔는데 좀 잘못됐네요. 반, 반팔을 입을 걸 그랬어요.
예의가 없으셔도 됐었을 것 같은데.
네. 예의가 좀 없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가 다음엔 조금 싸가지 없이 올게요, 그러면.
아, 드세요. 제가 너무 차린 게 없지만.
네. 아, 네. 좀 많이 없긴 하네요. <laughs> 사람들 보니까 밥 먹던.
아, 죄송해요.
드세요, 드세요. 네.
먹고 괜찮으면 아까 알지?
잘 먹겠습니다.
맛 표현해야 된다.
네.
음, 달다.
단가?
아, 이게 사실 간소하게 준비한 게 저희가 요새 좀 힘들거든요.
네네네네. 아.
저희 이제 팀 사정이 좋지 않아서
네네네.
차린 거 없으니까 돈 좀 주세요.
좀 대신 결제를 해주시면. <laughs>
<laughs> 아니요, 제가 결제. 아, 먹고요? 아, 여기 후불이에요. 카페 보통 선불로 내서 사오지 않아요, 카페?
이렇게 가난한 여자 어떠세요?
이렇게, 이렇게 가난한 여자 어떠세요?
아, 저, 아, <laughs> 좋아요. 제가 결제할게요.
아, 정말요?
네, 제가 이 정도는 사, 사드릴 수 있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얼마든지요.
근데 죄송하지만 더 시켜도 되나요? <laughs>
음식이요? 아, 식사를 못 하셨구나. 더 시키세요. 여기 메뉴판 좀 주세요.
사실 제가 배가 많이 고파서요.
사실 제가 배가 많이 고파서요.
아, 네.
고기 먹고 싶어요.
내가 많이
고기가 먹고 싶은데.
고기. 아, 식당에 찾을까요, 제가? 사드릴게요. 네, 고기.
아, 진짜 나중에 한번 그럼
네, 네.
소개팅 경험 많으세요?
소개팅 경험 혹시 있으세요?
저 처음이에요, 오늘.
아, 처음이에요?
네.
에이, 거짓말.
거짓말.
아, 이걸 거짓말 할 이유가 없어요.
자만추 스타일?
네.
그럼 약간 자만추 스타일이세요?
자연스럽게 만나냐고요?
네. <laughs> 다른 자만추 말고.
네, 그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유.
저도 혹시나 해가지고 확인. 네.
근데 좀 둘 다 물어보고 싶긴 해요.
아, 그래요? 네, 뭐 자연스러운 게 좋아요.
아, 아, 자연스럽, 자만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소개팅도 처음 해보고.
그럼 주로 집에 계세요?
보통 저 운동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헬스장 자주 있고 뭐 캠핑하는 거 좋아해서 밖에 나가 있기도 하고.
아, 어. 오, 헉, 그렇군요.
네. 취미 어떻게 되세요?
네, 저 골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래 쳤어요, 저는.
오, 어, 오래 쳤어요?
네네.
얼마나 치셨어요?
저 한 십 년 정도 넘어.
어, 그럼 엄청 잘 치시겠네요.
네, 얼마나.
같이 골프 치러 나가실래요?
골치, 골프 라운딩 한번 나가시면 너무 재밌을 것
어, 좋죠, 좋죠.
그린피 좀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내주실래요?
시간 맞을 때 한번.
네, 그 라운딩 피도 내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아, 제가? 아, 그럼요.
야, 씨.
예, 예.
야, 미친 아줌마야.
네. 한 번은 제가. 네.
아, 그 뒤로는 안 되고.
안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혹시 없으세요? 염치 그런 거?
혹시
네. 그런 거 아닌가요?
그늘집에서
혹시
네.
얼마까지 가능해요?
네.
그늘집에서 얼마까지 가능해요?
아, 그늘집에서?
저 거기서
저 곱창 떡볶이 좋아하거든요.
네.
곱창 떡볶이 시켜도 되나요?
아, 시켜도 돼요.
그것도 사주시는 거?
네. 뭐 한 번은, 한 번은 사드릴게요. 네.
저 한 번 보고 안 보실 거죠?
어, 그렇게 없으면은 못 보지 않을까 우리가. 네, 엄지가 그렇게 그 정도로 없으면은. 평소에 그럼 골프 말고는 다른 취미도 있으세요?
골프 말고는 음...
줌바 댄스 좋아해요.
줌바 댄스 좀.
뭐 줌바 댄스?
그걸로 살 다 뺐어요.
아니.
그걸로 살 다 뺐어요, 제가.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 진짜요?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의상을 갖춰 입고
아, 다음에. 아, 아 줌바 댄스 의상이 따로 있는 거예요?
이런 옷으로는 잘 이렇게 매력이 어필이 안 돼서.
아. 전 본인 취미에 그렇게 진심인 거 너무 좋아요.
아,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제가 취미를 좀 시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네네. 저도 그래요.
어, 그래요?
네, 저 취미 부자거든요.
오, 그래서 약간 제가 과해지면 조금은 말려줄 수 있는 분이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어떤 취미?
그러니까 뭐 등산 한번 꽂혀가지고 이제 장비까지 다 사고, 근데 뭐 또 요새는 안 가게 되고요.
어, 아,
네.
러브버그 같이 잡으러 가요, 산에.
같이 러브버그 잡으러 가요, 산으로.
우리도 한번 러브버그가 돼봐요.
우리도 한번 러브버그가 돼봐요.
네. 아, 우리가요? 아, 아, 날고 싶다는 뜻이구나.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싶으시군요.
뭐야 이게?
사실 지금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네.
아, 제 말을 아예 모르겠다는 거예요?
네, 잘 못 알아듣겠는데요. <laughs> 조금만 또박또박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진짜 안 들려가지고.
제가 원래 말을 좀 더듬어서요.
서로, 네, 의사가 통해야 되니까.
네, 제가 원래 말을 좀 더듬어서요.
그렇더라고요. <laughs> 네.
어, 죄송해요.
아니, 근데 초면에 막 이렇게 침 뱉어도 돼요, 혹시? 괜찮은 거 맞아? 이거, 네, 드세요. 다, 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다 침이 튀어가지고, 여기.
애교 있는 여자 좋아하세요?
애교 있는 여자 좋아하세요?
있는 것 같아요. 아, 좋죠.
아, 진짜요?
네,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네. 보, 볼게요.
뿌잉 뿌잉.
뽀잉 뽀잉.
침 좋아하세요?
아, 이거 드세요, 그냥. 이거 냅킨 좀 주세요.
이거 내 거예요.
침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내 거에 침 발라둔 거야.
아, 그니까, 네.
아, 어떠셨어요?
아, 근데 애교.
뽀잉 뽀잉.
오.
꾸꾸까까.
<laughs> 네. 아, 막 근데 너무 좀 그렇게까지 하시면,
제가 어떻게 했는데요?
아니, 그냥 좀 화장실 가고 싶어 보여요. <laughs> 몸을 너무 베베 꼬으셔가지고요.
케이크 안 드세요? 왜? 한 입 드릴까요? 제가 먹여드릴까요?
아, 케이크 좀 드세요.
아니, 침이 너무 튀어가지고 못 먹겠어요, 죄송해요.
제가 하나 먹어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 먹, 먹여주신다고?
먹여드, 먹여드리고 싶어서. 아, 이, 이거, 이거.
아, 네. 감사하죠, 감사하죠.
비행기 너가 하는 거 있지, 그거 해.
그만 뱉어요. 네. 근데
아, 슝.
슈.
아, 음.
더 맛있죠?
제 인생에서 가장 신박한 맛이었어요. 네.
우리 애기 맛있죠?
우리 애기 맛있죠?
<laughs>
키는 혹시 보세요?
어, 키 안 봐요.
어, 저 백오십 도 괜찮나요?
그래서 뭐 상관없어요. 제가 딱 평균 키거든요. 수 있을까 봐.
아,
백오십 도 괜찮나요?
제가 딱 백육십이거든요.
어, 네.
너무 적절하겠네요, 그러면.
시키는 대로 하라고.
저랑 한번 키 재보실래요?
어, 좋아요. 네.
어울리는지.
네네네.
아이고 하면서 잠깐 기대.
이렇게.
아이고.
어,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잠깐.
어디 아프세요?
미끄러져가지고.
병원을 가시겠어요?
아니, 발이 미끌려가지고.
아, 발이 미끌.
네.
네, 앉으세요, 그러면은.
아, 러브버그 잘 잡으실 것 같아요.
러브버그 잘 잡으실 것 같아요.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저 잡아서 앉혀드릴까요, 그러면? 아, 네. 러브버그 잘 잡을 것 같다고요?
되게 강인한 남자 같아요.
되게 강인한 남자분 같으세요.
저요? 감사해요. 그런 이미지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아이는 몇 명 낳고 싶으세요? <laughs>
혹시 아이는 몇 명 낳고 싶으세요?
네. 에? 아,
제가 얼려놨거든요.
저 올려놨어요.
많이.
그러셨구나.
많이.
아.
이제 해동시킬까 해요.
이제 해동시킬까 봐요. <laughs>
<laughs>
와, 여기 멘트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미안해요. 미친 아줌마가 있어서.
장난 아니다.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의 머릿속에 지금 미친 아줌마가 저의 뇌를 지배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여기 오신 거 후회하시나요?
지금 혹시 여기 나오신 거 후회하시나요?
예. <laughs> 조금, 어, 진짜 세다.
저도 저희 채널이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요.
네. 다 괜찮아 하세요? 나오시는 분들?
안 괜찮으니까 다시는 안 나오겠죠?
<laughs> 오케이.
제가 소개팅 여인지 아셨나요?
아니요, 저는 사실 아바타가 되는 건 줄 알았어요.
아, 아, 대본을 안 보셨군요.
네, 아바타 소개팅이라고 들어왔길래 그 대본 읽을 게 뭐가 있겠어요. 시, 시키는 대로 하는 건데 나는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안 읽고 왔는데.
어,
다음에 한 번 더 오세요.
네.
그럼 다음에 한 번 더 오실래요?
아바타 역할로?
네.
제대로 모신다고.
오.
제대로 매시겠다고.
저 근데 좋아요.
약속. 손이 부드럽네요.
손이 부드럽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손이 부드럽네요. 네. 아유.
어, 근데 손이 굉장히
네.
크네요.
크네요.
손 크기, 손 크기 한번 해, 해봐.
손 크기 한번 재볼까요? 전 손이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 만지고 있는데 손 크기 재는 게 의미가 있어요? <laughs> 네, 손
깍지 껴, 깍지.
헉, 헐, 되게 크시다.
그냥 뭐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런 스타일. 아, 나이스.
<laughs>
아, 감정 표현 엄청 솔직하신 편이시구나.
어우, 달다.
음.
아, 너무 달다.
<laughs>
뭐 시키신 거예요? 다른 메뉴인가 이거?
아, 레모네이드요.
아, 레모네이드.
<laughs>
안 쉬어요? <laughs> 괜찮아요? 어, 많이 쉴 텐데.
아, 너무 달아요.
어...
저 운전 잘하는데 집에 갈 때 데려다 드릴까요?
저 운전 되게 잘하거든요.
어, 네. 저 차 좋아해요.
오, 진짜요?
네.
집에 갈 때 제가 데려다 드릴까요?
아, 저 그 매니저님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같이 왔어요.
<laughs> 그러시구나.
매니저 보내고 우리 같이 가요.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빨리 퇴근하시라고 하고
아, 퇴근하라고? 그 회사 상부에 보고를 한번 해볼게요.
고기 사줄게요. 고기 먹으러 가요.
고기 사줄게요.
아, 저 사주신다고?
예, 예.
그러고 또 계산하라고 할 거예요.
<laughs> 여자를 볼 때 어디가 제일 용납할 수 없는 행동.
이것만큼은 너무 싫다 하는 그런 용납할 수 없는 어떤 행동이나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
용납할 수 없다?
담배 피우는 여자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나에게
미친놈아.
너무 불친절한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나한테.
아,
욕 잘하는 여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욕 잘하는 여자는 어때요?
아, 뭐 욕도 매력적으로 하면 네, 네.
아, 진짜?
혹시 듣고 싶은 욕 있으세요?
혹시 듣고 싶은 욕 같은 거 있으세요?
뭐 그냥 욕하는 느낌만 한번 볼게요. 뭐든 뭐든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요? 저는 근데 욕을 잘 못하긴 해가지고.
네. 네. 욕 잘 못하시죠, 근데.
네, 잘 못해요.
그니까.
야.
야, 이건 내가 안 시켰다. 이건 내가 안 시켰다. <laughs>
그랬구나.
아, 잘 못하죠?
음. 잘 못하시는구나.
<laughs> 그쵸?
어.
죄송해요.
어, 저 이제 가봐도 될까요?
아직 안 돼요.
<laughs> 아, 아직 아직 장난이에요.
아직 안 돼요.
그냥 웃자고 한 말이에요.
성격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성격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저요? 어, 감사합니다. 근데 성격 좋으세요?
아니요, 더러워요, 저.
진짜 좋...
아니요, 더러워요, 저. <laughs>
야, 내가 욕은 안 시켰잖아. 너 왜 그래? <laughs> 내가 시킨 줄 알잖아.
아니, 그 아줌마가 시켜가지고 계속.
아니야, 내가 안 시켰어.
네.
혹시 지금 집에 가고 싶으세요?
네. 네네. <laughs>
조졌다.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어... <laughs> 왜 이렇게 보는 거야, 진짜. <laughs> 네, 이렇게 웃다가 네, 오늘 하루 다 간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분 좋은 하루인 것 같아요.
음, 진짜 저도 너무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어요.
아, 진짜요?
네.
너무 다행입니다.
저 어떠세요? 진짜 진짜로?
예쁘세요. 너무 미인이시고 성격 좋으시고
마음에 드세요? 저랑 사귀실 마-, 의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정말요?
안 시킨 거 그만해라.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빨리 마무리해라. <laughs>
혹시나 이제 제가 마음에 들어서 애프터 신청을 하시고 싶으시거나 하시면 어, 전화번호를 주시고요.
네. 네.
<laughs>
네. <clears throat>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 <laughs> 하고 나가세요.
진짜로? 오. 그러면 전화번호 한 번만 받을게요. 일단 받을게요.
어머, 뭐야?
네.
아니, 왜 이게 진짜 된다고? 어머, 어머. 재밌는 여자 좋아하나 봐. 아, 야한 여자 좋아하나?
아, 그럼 저희가 마음에 드신다는 거죠?
마음에 드신다는
이렇게 연락 남겨둬가지고요. 네.
라고 진짜 써놨었나요? <laughs>
아, 왜 말로 하면 너무 상처되시니까.
아, 아 그렇게 거절하신 거군요, 저를 지금.
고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에 이제 허그 한번 하고 끝나거든요.
안 시켰다고 그런 거 안 시켰어요.
아, 허그요? 어, 네. 허그. 네. 허그를 원래 해요?
안
원래 그게 있어요.
원래 소개팅에서는 허그 하는 거예요?
시켰다고.
네네네.
<laughs> 되게 좋아해. 엄청 좋아했어.
아, 죄송합니다.
어.
네.
아이고, 너무 반가웠습니다.
아, 이게 왜 긁어요? 간지러워요.
도라이 아니야. 나 시키지도 않았는데.
가, 가, 가세요. 네.
네, 아, 네.
아, 이거 그만 오세요.
<laughs>
오지 마세요. 아, 어디까지?
쫓아가, 쫓아가.
네.
조심히, 조심히 가세요.
쫓아가,
갈게요.
네,
네.
쫓아가, 쫓아가.
안녕히 계세요.
제가, 제가 데려다 드리기로 했으니까.
네. 아니에요. 여기 계세요. 어, 오지 마세요.
쫓아가, 쫓아가.
오지 마요.
아니, 제가 데려다 드리기로 했잖아요.
아니에요. 괜찮아요.